자, 십팔 쪽 일 번 문제 해볼게. 자, 에이비가 있어. 에이비가 주어졌죠? 그리고 점 P가 있어. 이렇게 X축 위에, Y축 위에 있는 점이래. 얘는 지금 Y가 영인 걸 보니까 Y가 영인 거 보니까 X축 위에 점인 것 같아. 그치? Y가 영인 거 보니까. 자, 아무튼 이렇게 주어졌어. 음, 주어졌어. 그럼 에이피 길이를 구하고 비피 길이 구하고 제곱하는 거야. 자, 우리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뭐니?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X좌표끼리 빼고 제곱하고 Y좌표끼리 빼고 제곱하고 하고 루트를 씌워준 게 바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죠. 자, 그걸 이용해서 식을 세워주면 되는 거야. 자, 에이피 길이 어떻게 구하면 돼? X끼리 빼고 제곱, 그 다음에 Y끼리 빼고 제곱, 그쵸? 자, 여기 다음 비피도 X끼리 빼고 A 플러스 사, 얘에서 얘를 빼니까, 그리고 Y끼리 빼고 제곱, 됐죠? 자, 그래서 전개를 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사, A제곱 플러스 팔에이 플러스 십육 더하기 일. 자, A제곱이 두 개니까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랑 플러스 팔에이 하면 플러스 육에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일이랑 사 더하면 오, 십육이랑 일 더하면 십칠, 더하면 이십이 해서 여기까지 써주면 돼요. 자, 근데 우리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될지 잘 모르는데 우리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지. 자, 어떤 식의 최소값을 구할 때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문자가 하나일 때는 여기다가 뭔가를 넣어서 최소값을 찾는 거란 말이야. 영도 넣어보고 일도 넣어보고 이렇게. 근데 그렇게 다 넣어볼 순 없고 이걸로 그래프를 그릴 거야. 어려우면 이렇게 문자가 한 개 나왔을 때 최소값을 구할 때는 이차 함수를 그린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걸로 이차 함수, 요렇게 생긴 이차 함수를 그릴 때는 꼭지점의 y값이 바로 최소값이 되는데, 이때 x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는 공식에 넣어줘. A에다가 여기 앞에 있는 거 여기다 이를 넣고 여기 육을 여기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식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곱하기 이분의 육 약분하고 삼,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오겠죠. 자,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우리는 이거를 넣어서 나온 게 최소값이야. 그래서 이 식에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걸 넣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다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이렇게 넣으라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되고. 자, 그래서 이거를 곱해주는 거야. 자, 계산해볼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제곱하면 사분의 구겠죠. 이랑 곱하면 약분하면서 이분의 구, 약분하면 일이고 삼이니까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이십이 더하면 십삼. 그럼 얘는 이분의 이십육, 둘이 더해주면 이분의 삼십오가 최종 답입니다.